2018 GSL Season 3. This is Rakshir.
이어서 패자전 대결입니다. 황강호 선수와 닙 선수가 패자전에서 만났죠. 오늘 까다로운 상대 박령우 선수와 2대0으로 승자전 승리 따내 16강에 올라갔습니다.
네, 박령우 선수는 정말 인상 깊은 그런 게 경기를 보여줬고요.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는 그런 게 모습이었는데, 자, 이제 앞으로 경기를 펼치게 되는 황강호 선수와 닙 선수 이 두 선수의 경우엔 이전에 펼쳤던 경기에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을 얼마나 빠르게 수정을 하고 좋은 경기를 보여줄 수 있을지가 좀 16강 진출의 그런 가능성을 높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번 경기 프로토스전 닙 선수는 오늘 1차전을 패배하고 난 이후에 패자전 내려왔습니다.
이전에 이제 저그 박령우 선수에게 너무 완벽한 완패를 당하다 보니까 자존심이 좀 꺾이기도 하고 기세가 꺾이다 보니까 실력적으로 자신을 못 믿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하지만 닙 선수는 항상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외국인입니다. 외국 선수로서 유일하게 GSL에서 성적을 내겠다라고 욕심을 갖고 있는 모습을 좀 제대로 보여줘야겠죠.
네, 애쉬 플랜트 드림캐쳐 로스트 앤 파운드에서 오늘 3전 2선승제 경기 펼쳐지겠습니다.
네, 황강호 선수는 상대 종족이 바뀌었기 때문에 조금 더 새로운 마음에 임할 수 있다면 닙 선수의 경우에 다시 한번 더 같은 종족을 또 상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좀 자신감이 상실이 됐을지가 좀 경기에 영향을 많이 줄 것 같아요. 이럴 때일수록 좀 이전에 했던 것 중에 아쉬웠던 것들을 빠르게 좀 수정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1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Match 1. Fight!
패자전 1세트 대결 애쉬 플랜트가 시작되었습니다. 파란색 황강호 선수.
Losira.
황강호 선수 풀세트까지 가는 접전 끝에 패배하고 지금 내려왔습니다. 오늘 강한 힘을 황강호 선수 보여줬죠. 이에 맞서는 빨간색 프로토스 Alex 선수.
Pink, Neeb.
오늘 박령우 선수에게 패배를 했는데 이 닙다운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했어요.
그렇죠. 특히나 닙 선수가 후반 장기전 운영을 진짜 잘해요. 블리즈컨에서는 이병렬을 잡아냈던 기억이 있을 정도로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다 보니까 안정감 있는 초중반만 보낸다면 중후반에는 확실히 자신의 스타일을 보여줄 수가 있겠죠.
그 모습을 보여주고 싶을 거고요.
네. 네. 그래서 닙 선수는 우선 무대에 적응을 해야 됩니다. GSL 무대에서 처음 경기를 펼치거든요.
네. 일단 뭐 이전에 경기했을 때 가장 눈에 띄었던 아쉬운 점들은 이제 병력들이 막 우왕좌왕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다는 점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병력 관리, 그러니까 배치 이런 것들, 그러니까 생산이나 이런 것들이 그럭저럭 괜찮았어요.
네.
하지만 이제 움직임 싸움에서 경기를 이제 좀 놓쳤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신경 써줄 필요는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일단 방금 치어풀의 사인은 제가 무조건 해드리겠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끝나고 난 이후에 항상 이 JYP의 또 팬미팅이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아, 항상 있죠.
아, 그런 게 있었나요?
예, 있으니까 여러분 오셔가지고요.
<laughs> 아, 뭐 저를 바로 보러 와주셨다면 언제나.
예, 함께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진짜 뭐 해외에서도 이제 이 GSL 경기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좀 찾아주고 계시잖아요. 정말 폭염인데도 불구하고.
그렇죠. 날씨가 진짜 더워서 집에 있다가, 아니 이전에 여기 딱 스튜디오 도착하고 밥 먹으러 잠깐 딱 나가는데 순간적으로 헉소리가 나왔거든요. 깜짝 놀랄 정도로 더웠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죠.
네. 네. 경기장은 시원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저희 집보다도 시원해요.
정말요?
정말요?
네.
오, 예. 그럼 여기 사세요.
침대가 없잖아요.
침대 사면 되죠.
제가 갖다 드릴게요.
갖다 드릴게요.
네, 제 집에 있는 침대를 이쪽으로 옮겨서 주무신다면.
네. 정말 스타트 그 자체. 야, 스튜디오에서 사는.
와, 스타.
와.
그건 생각을 못했네요.
네.
<laughs> 일단 근데 이제 닙 선수가 이전에 박령우 선수한테 패배를 하긴 했는데 박령우 선수는 사실 그러니까 32강이 아니라 16강, 8강, 4강 결승 어디에서 만나도 까다로운 선수예요. 그만큼 박령우는 인정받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 까다로운 선수가 지금 조 1위로 진출했잖아요. 그러면 남은 지금 3명의 선수는 마음이 조금 더 편할 겁니다. 아, 이 셋 중에 내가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당연히 가질 수 있잖아요.
네.
그 모습을 경기력으로 하나씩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네.
하나.
오.
좀 기분 나쁘죠. 한 개 잃었는데 사도는 살아나갔고요.
네. 입구 막아두고 있습니다.
이전 경기 때 당했잖아요. 괜히 나갔다가 링링에 한번 죽고 나니까 2세트 때 더 쉽게 져서 이러면 무난하게 느긋하게 버티면서 해야겠다라는 이런 판단들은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대회 때 피드백이 빠른 거예요.
네.
사도를 아끼는 플레이를 하죠.
약간은 신기한 게 최근에는 이제 3관문이 먼저 올라가는 프로토스의 빌드가 거의 없었어요. 근데 이거는 저그가 못 봤으면 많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지금 프로토스가 아마 3관문 열려서 사도 생산해서 찌르게 되면 한 6사도? 많으면 7사도까지 찌르기가 되는데 그거 지금 저그가 배제한 상태로 일벌레 찍다가는 정말 쉽게 경기가 터질 수도 있는 거죠.
네. 저글링이 여기 독이 서 있고, 어?
이거 지금 프로토스의 빌드를 네, 좀 약간 다르게 막 생각을 했다가 막
근데 저그가 대사축진 안 눌렀어요? 왜 안 눌렀죠?
네.
이거 지금 번식지도 안 눌렀거든요?
그렇다고 네, 바퀴 소굴이라도 일찍 지었으면 또 모르는데, 아, 이거 약간 글쎄요, 이게 중간에 그 포획적수를 지었다가 취소하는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이래저래 조금 닙의 빌드에 대해서 황강호 선수가 약간 좀 다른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눌렀어요? 네. 예언자 생산 들어가고 있는데요.
이거 그리고 지금 3관문 열려서 사도 찌를 건데 저거 지금 대사 촉진 안 되면 저글링 저 정도 숫자로 못 맞거든요.
네. 한 개 나와 있고 추가 예언자까지.
아니면 저글링 발업이 이제 늦은 건 이제 저그가 알고 있기 때문에 바퀴 소굴이라도 좀 더 약간 일찍 지어줬으면 조금 더 안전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그것도 약간 늦었죠.
이거 지금 근데 한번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애벌레도 지금 거의 다 쓰고 있죠. 지금 애벌레 나오는 대로 일벌레 막 다 바꿔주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지금 투사도로 시야 딱 저글링 살짝 보이긴 했는데 지금 투사도 지금 저글링 저거 나오기 전에 대사 촉진 될랑말랑할 때 지금 사도 8개가 먼저 들어가서 일벌레 한 3, 4개 잡아주고 뒤로 빠지기만 해도 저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이득입니다.
네. 네, 들어갑니다. 지금 사도에.
아니면 미리 나와서 싸워야 저게 다 화력이 되는 건데 나오는 족족 끊겨버리면 이것도 저그 입장에선 많이 찍은 것 치고는 곤란합니다.
네. 네, 사도가 좀 들어가서 일꾼 숫가주가 있고.
아, 대사 촉진 안 돼서 이거 저글링 못 붙어요.
그리고 예언자도 에너지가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그냥 중간에 허리만 끊어줘도 괜찮고요.
네. 네.
이거 근데 저글링이 여기서 싸움이 되고 저글링이 사도를 못 이기거든요. 저 정도 양으로. 이거 게임이 터졌어요.
이거 지금 뒤늦게 막는다고 해도 최적화 싸움에서 이미 졌습니다.
네. 지금 예언자가 한 개는 거의 터지기 직전인데 우선 빠지고, 아, 이쪽으로 들어가서
네, 트리플이 일단 너무 마무리됐고요.
아,
또 일꾼 피해.
대사 촉진이 너무 아쉬운데요?
이거 네, 아니면 바퀴라도 일찍 찍거나.
네, 점사가 지금 가능하죠. 네. 자, 지금 사도 들어가는 그 타이밍에 대사 촉진이 안 돼서.
네, 그에 비해서 닙 선수는 약간 이전에 막 병력, 그러니까 아예 박령우 선수가 경기를 했을 때처럼 우왕좌왕하는 느낌이 지금은 없습니다. 지금은 사도 분배도 좋고 사이오인 이동 타이밍도 적절했기 때문에 탐성이 이동을 제외하면 모든 부분에서 괜찮죠.
네. 예.
저건 실수.
하나가 지금 와서 보고는 있는데 지금
네, <laughs> 여기 왔으면
사도인 척.
소문 듣고 왔어요. 지금 사도가
네.
이렇게 맛있는 집이 있다고 하면서
가서 예, 상대 일벌레 잡았다는.
사도인 척 하지만 얘는 근데 살아가네요.
네, 소문 듣고 왔는데 힘이 없어요.
돈도 없어요.
예.
그래서 몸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일단 프로토스가 예언자도 완벽하게 살려왔고 상대방의 체제까지 정확하게 본 상태에서 번식지가 지금 저그 가스가 900이에요.
그래서 지금 도망.
지금 바퀴 찍고 괴멸충으로 찍어서 끝내려고 하는 건데 돌진광전사의 집정관의 불멸자까지 다 조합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가장 핵심적인 예언자 두 개는 프리 딜을 넣을 수 있어요. 지금 당장에 저그가 바퀴 찍어서 올인을 가야만 하는 상황인 건 맞는데 가면 경기가 너무 허무하게 터지는 거죠.
네.
네.
사실 뭐 어떤 판단을 하든지 간에 이제 지금은 다 가능성이 그렇게 높진 않아요. 하지만 지금부터 일벌레 다시 찍고 운영을 가는 것보다는 이제 수비를 하면서 남겨놓은 병력을 있기 때문에 여기에 추가 병력 합류시켜서 그걸로 끝장을 내는 게 어찌 보면 그나마 가능성이 몇 프로라도 더 높은 판단인 거죠.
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건 되게 당연히 해주지만 이럴 때 못하는 게 있어요. 정지장 소물 쿨 빼주는 거. 저거 저글링 한두 개 던지면서 쿨 빼고 들어가야 되는데 급하다 보니까 괴멸충 막 담즙 써야지 막 바둥바둥 하다가 저거 밟고 막 6개 못 끼면 죽을 때까지 못 뚫습니다.
네, 저거 진짜 저글링이 한 두세 개씩 가서 빼주는 것이 가장 최선인데요.
느긋해야 돼요.
아, 이거 밟을 느낌 밟을 것 같거든요.
아, 근데 시간
아, 근데 안 밟아도
아, 근데 밟기 전에도 프로토스 병력이 워낙
이거는
네.
또 준비 잘 되고 있어가지고요.
고위기사가 그리고 환류를 먼저 써줘도 괜찮은데, 아, 이거는
네, 정지자 소물은 뭐 그룹자 잘 빼긴 했지만,
네.
뚫을 수 있는 화력이 아니죠.
네.
네, 불면차까지 지금 나와 있는 상황이라.
저그가 부랴부랴 준비해서 온다고 왔어도 그 짧은 시간 동안에도 프로토스는 이미 병력을 이 정도 구성할 만큼 유효했어요.
네.
GG.
GG! 1세트 대결 닙이 먼저 승리를 따냈습니다.
닙은 원래 이제 자주 해왔던 플레이 그리고 최근에 많이 나왔었던 플레이들과는 전혀 다른 약간의 색다르게 살짝 틀어주는 플레이를 보여줬는데 황강호 선수는 그 안에 대사축진을 실수하는 모습 한 번이 나오게 되면서 사실상 그 사도찌르기의 경기는 터진 겁니다.
네.
바퀴개별충의 경기가 끝나긴 했지만 이미 그 전에 경기는 끝난 거였어요.
그렇지. 일꾼이 꽤 잡히면서 휘청거린 황강호 선수. 1경기는 닙 선수가 가져갔습니다.
네, 좀 가장 컸던 건 닙 선수의 그런 그 공격이 당분간은 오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에 맞춰가지고 좀 부유한 플레이를 지향했죠. 뭐 특히나 이제 불사조를 모아주는 식의 플레이를 예상을 하고 그렇게 했다면 결과적으로 옳은 판단이 될 수도 있었지만 아니었습니다. 전혀 다른 판단이 되었고 다음 세트 때 황강호 선수에게 요구되는 건 정확한 정찰과 판단입니다.
네. 1경기를 잡아낸 닙 선수 이어서 두 번째는 드림캐쳐. 닙 선수가 직접 고른 전장이거든요.
해외 선수들이 참 많은 빌드를 구상하고 만드는 걸 참 잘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드림캐쳐라는 맵이 무난한 맵은 아니잖아요. 무난하다고 평가를 받고 선수들이 노려주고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 양상 자체는 무난한 적이 없었거든요. 그런 모습을 닙도 오늘 보여줄 거기 때문에 황강호는 정찰의 심혈을 조금 더 기울여야만 이길 수 있습니다.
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2세트 대결이 시작하겠습니다.
Match 2, fight!
패자전 1세트 대결이 끝이 나고 이제 두 번째 대결입니다. 드림캐쳐 파란색 황강호.
Losira.
발업이 안 되면서 지금 들어오는 병력을 막아낼 수가 없었죠. 그러면서 1경기 내주고 시작합니다. 이에 맞서는 빨간색 닙.
Ting, Neeb.
두 번째 경기 오늘 1세트 경기 승리 따내면서 지금 분위기를 몰아가고 있는 닙 선수거든요.
네.
이제 한 번만 더 승리를 가져간다면 최종전 올라갈 수 있어요.
일단 경기력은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특히나 이제 저그가 하는 것을 보고 맞춰나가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황강호 선수가 어찌되었던지 간에 놓쳤던 그 타이밍에 제대로 치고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도 사실 되는 날에 되고 또 그걸 노릴 수 있는 선수여야만 노릴 수 있습니다. 만약 닙 선수가 찌르려는 공격 그런 그 공격 타이밍을 아예 잡지 못하고 마냥 그냥 내가 좀 손이 풀리고 긴장감이 풀릴 때까지 최대한 버티겠다라는 생각을 했으면 황강호 선수가 놓쳤던 것들을 활용할 방법이 없었어요.
네. 네, 그렇죠. 자, 그래서 오늘 지금 경기 펼치는 데 있어서 좀 첫 번째 한 번의 그 실수 때문에 자신감 좀 잃을 수 있는데 그걸 극복해야지요.
네.
그렇죠.
네.
일단 드림캐쳐라는 맵은 항상 언급해드렸지만 한시 지역 쪽과 한시 중앙 지역 쪽 멀티가 풍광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 멀티 지역 쪽을 끼고 돌릴 수 있을 때까지는 프로토스나 저그나 어떤 빌드를 준비해서 주도권을 잡느냐, 그걸 확실하게 알고 가야 됩니다.
네.
이 맵의 센터 주도권을 잡지 못하면 경기를 내줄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그 주도권 싸움에서 자, 승리를 거두는 게 좀 중요한데 트리플로 시작하고 있는 황강호.
네. 사실 출발은 이런 식으로 이제 이루어지게 됐을 때 좋아요. 뭐 특히 앞마당 확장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빠른 견제가 왔을 때 이제 그 원하는 타이밍에 원하는 위치에 부화장을 짓지 못하면 저그 입장에서도 이제 꽤 까다로워집니다. 빌드도 어느 정도 들킬 수밖에 없고.
네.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땐 사실 저런 그 안정적인, 그러니까 확장을 펼 수 있게 된 것들을 황강호 선수가 잘 활용해야죠.
우간 올라가고요.
특히나 황강호 선수도 뭔가 포스 있는 경기력들, 압도적인 경기력들을 되게 보여주고 싶을 거예요. 진짜 이전에 GSL 결승 올라갈 때 경기력과 플러스로 지금 가지고 있는 외적인 이미지 모두 다 선보이고 싶을 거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자신이 원하는 만큼의 경기력이라던가 그런 포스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죠. 그만큼 이제 생각도 많고 여러모로 이전과 좀 달라진 건데 이렇게 사도를 좀 무리해서 들어와 줄 때 황강호 선수는 조금씩 포인트를 따내고 안정감 있는 운영을 추구해줘야 됩니다.
네, 저 잡아와야죠. 잡아줘야 좀 기분 좋아질 것 같은데요.
어우.
아, 이거
여기.
이게 오히려 더 최악이 돼버렸습니다.
네, 저 여기서 지금 일꾼 손해가 그래도 뭐 자원 채취 안 하는 게 손해죠.
자, 잡히지 않더라도 근데 빼는 것만으로도 좀 기분이 나쁘고.
오!
그래 갈 때 지금 일벌레 데리고 왔어요.
근데 저게 은근히 이게 저글링 엇갈리게 보내면서라도 이득을 취하려고 했는데 이게 시작부터 좀 많이 꼬였는데요. 이게 너무 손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경기도 삼관문이 올라갔어요. 이거는 또 사도 한번 강하게 찌르겠다라는 거잖아요.
예.
황강호 선수가 근데 아직 정찰을 제대로 못하지 않았나요? 못했어요? 못했으면 한 번 더 일벌레 찍으면서 배부리려는 판단을 할 것 같은데 이번 경기 때는 1세트를 의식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손해 없이 막으면 생각보다 근데 저그 상황이
네.
네.
엄청 좋아져요.
포자 촉수 짓고.
딱 한 가지 문제가 있다면 사도에게 너무 많이 흔들렸어요. 앞마당 자원수급 마비된 것뿐만이 아니라 일벌레가 생각보다 많이 잡혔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보상 심리로 일벌레 욕심을 내면 이제 정말 게임 그르치는 거고요.
네.
이럴 때일수록 프로토스의 생각을 빠르게 읽어주면서 약간 내가 당장은 자원상 효율적인 움직임이 아닐지라도 한 번만 제대로 막으면 뒤늦게 보상을 받잖아요.
예.
그런 플레이를 노려야 됩니다.
추가 관문이 좀 늘어났고요.
이번에는 바퀴 소굴도 일단 빨라요.
예.
프로토스가 최근에 이제 황혼회라던가 로공 짓고 나서 집정관트라 뭐 여러 가지 빌드들이 파생됐잖아요. 그런 빌드를 하면서 크게 부담을 안 가졌던 이유는 테크가 올라가 있다 보니까 찌르기에 대한 리스크가 거의 없었어요. 운영으로 넘어감에 있어서 테크가 좀 늦을 뿐, 테크가 빠르다 보니까 멀티가 좀 늦어도 괜찮다라는 거였는데
들어갔어요. 두 개 들어갔어요. 두 개 들어갔어요.
자, 난입 활용.
지금 이 관문 찌르기는 테크가 굉장히 늦는 상태로 쥐어 짜내는 병력이라 이 찌르기가 실패로 돌아가게 되면 프로토스가 갖는 리스크가 되게
네.
네.
큽니다.
네, 들어가서 지금 봤습니다. 거기다가.
그래서 필요한 정보 저가 입수했죠. 황강호 선수는 이제 어떤 생각만 하면 되느냐. 어차피 기초병력 중심으로 한번 찌르고 올 텐데 업그레이드 기반은 아니기 때문에 이번 타이밍만 병력 쥐어짜서 한번 막으면 원하는 만큼 일벌레 마음껏 찍어도 되고 아니면 병력 더 찍어서 올인을 가도 될 정도입니다.
네.
근데 솔직히 저글링 찍은 건 좀 아쉽긴 해요. 바퀴속을 완성됐는데 이게 저글링이 찍히는 걸 다 보고 있거든요. 20개가량 찍힌 걸 보았을 때 프로토스의 사도가 저글링이 잡아먹힐 정도의 양이냐 했을 땐 또 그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다면 저글링이 한 번에
먼저!
들어와서 먼저 잡으면, 먼저 잡으면.
붙여서 잡아먹어야 돼요. 이거 뒤로 빠질 시간 주면 안 됩니다.
근데 이거 사도 분명히 앞마당 쪽에 들어갈 수 있는 포지션도 있거든요.
아, 근데 저글링
어?
에워싸요.
근데 길목을 잡아서 또 저글링이 나온 것 치고는 효율이 좀 떨어지고요.
예, 왼쪽을. 네.
근데 이렇게 맞고 나서 또 늦게나마 바퀴를 찍어준다라는 거, 이거 번식지 안 누르지 않았나요?
그래도 숫자가 줄어들었어요.
다시 한번 괴멸충 찍으면서 공격 가겠다라는 것 같은데 이거 지금 프로토스가 아직 몰라요.
오.
그리고 저글링을 봤기 때문에 아 이거는 바퀴는 절대 안 오겠구나라고 지레 짐작하고 약간 좀 안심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이건 훌륭한 심리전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저글링 좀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위로 이제 불사조가 들어가서 밖에 내려오는 거 봅니다.
네. 그래도 이렇게 미리 불사조를 활용해서 적의 공격이 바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확인하는 그런 그 플랜이 좋습니다. 다만 이제 워낙 긴박하게 오고 있기 때문에 당황 좀 되죠?
예.
이거
보충수 올리고.
네, 한 번에 셋.
돌 일단 프로토스 돌 깨놔야 되는데 돌을 아직 못 깼어요. 돌은 무조건 깨야죠. 이거는 저거 한두 개 잡아먹는 것보다 돌 깨서 시간 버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이게 결국 보호막 충전소가 3, 4개 정도가 완성돼야만 어떻게든 막아볼 수 있는 상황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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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서야 만드는 거니까.
돌 좀 깨놓고 뒤에서 들어오는 거 좀 준비하고 있어요.
근데 일부 저글링이 끊긴 건 조금 아쉽고요.
방향 바꾸죠.
그나마 이제 방향을 틀었기 때문에 보호막 충전소의 혜택을 좀 받지 못하게 하는 플레이는 의미가 있긴 하지만 그렇다면 또 여왕이 또 늦게 합류되는 단점도 생깁니다.
예. 왼쪽으로 들어오는 거 확인.
닙 근데 상황 제대로 못 읽네요. 이거 지금 저그가 올인 완전 쥐어짜서 올 생각인데 탐사정 찍고 있었어요.
오.
탐사정 찍는 거는 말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저그도 지금 쥐어짜내는 거니까 프로토스도 탐사정 다 취소하고 증폭
네.
네.
써주면서 병력 찍어야죠.
그냥 약간은 손 가는 대로 플레이한 느낌이 있긴 한데 어쨌거나 공격은 상당히 거세죠.
네.
일단 집정관이 한 두 채라도, 그러니까 두 개라도 있어야만 어떻게든 좀 더 저글링을 상대로 잘 싸워주니까 수비할 수 있는 타이밍이 생길 것 같은데 지금 집정관이 없으면 저그의 화력이 훨씬 더 좋죠.
네.
그렇죠.
보호막 충전소가 있다 한들.
게다가 연결체만 위험한 게 아니라 로봇공학 시설도 지금 담보로 잡혀있기 때문에 저것까지 파괴되는 건 프로토스로서도 좀 불안한 요소죠.
네. 여왕까지 왔어요.
그리고 예언자는 그냥 살려둔 상태로, 아 그리고 저 파수기 찍은 게 최악의 판단이 되겠네요.
예언자 터지고요.
괴멸충을 이미 찍어둔 상태라서 역장으로 갈라먹기가 되게 애매한 상황이거든요.
네.
네.
게다가 심시티 측면에서도 오히려 프로토스가 손해보고 있죠. 넓은 지역을 잡고 있는 게 저그입니다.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근데 관문 몇 개나 있죠?
로원 깨졌어요.
한 6개 정도 되면은 어떻게든 막 집정관 한 두세 개씩 찍어주고 막 병력 찍으면서.
네, 오관문.
아, 근데 아직까지는 애매하긴 해요.
여기서.
그래도 불멸자랑 역장 잘 쳐졌습니다. 한 번만 일단 버텨야.
네, 보호막 충전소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이제 저가 여기서 싸우게 되면 약간 비효율적이죠.
네.
적어도 이제 늦게나마 일벌레 찍어주면서 번식기를 누른 상태이기 때문에 저그가 여기서 무리를 더하다 보면 프로토스에게도 기회는 생겨요. 3시에
네.
네.
연결체를 지어놨으니까.
자, 또 돌아가는 건 광전사를 상대를 해주고 있고, 우선 여기는 보충수가 많이 지어져 있어가지고요.
네.
압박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슬슬 황강호 선수도 다음 순서를 밟는 게 좋아요. 여기서 이병력 다 잃게 되는 것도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프로토스의 특히 불멸자가 버티는 선에서, 불멸자 수를 지키는 선에서 이걸 프로토스가 막으면 또 역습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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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가능하기 때문에 적어도 이쪽에 있는 주력 병력을 최대한 지키는 게 낫거든요.
집정관 나오죠. 네. 이 병력이 좀 살아 돌아가는 게,
일단 이 여왕은 잡힐 수밖에 없는 상황 같거든요.
네, 너무 느려요.
그리고 지금 황강호가 준비하고 있는 건 이 정도 됐으면 바로 역뮤탈 띄워야겠다라는 판단 나쁘지 않습니다. 좋아요.
네.
근데 이 괴멸충이 살아가야만 역뮤탈을 띄울 수가 있어요.
어우.
그게 아니면 저 분광기 나오는 거 프로토스 바로 병력 지어짠에서 올라간다고 했을 때 저그가 더 큰 압박을 받거든요.
네. 우선은 여왕 들어온 걸 전부 다 좀 정리하는 데까지 성공을 했습니다.
네. 황강호 선수 입장에선 연결체와 로봇 광설을 정리하자마자 바로 좀 다음 단계를 밟았으면 훨씬 더 괜찮았을 텐데 약간 더 고집을 부렸는데 그게 실패하게 되면서 프로토스의 기회가 약간 이제 주어진 건 있거든요.
네.
이거
그래서 둥지탑이 의미가 있어야 됩니다.
지금 프로토스가 저 분광기 본진 쪽에 보내는 게 아니라 그냥 센터에 합류시켜서 공격 가면 뚫을 수
네.
그럼
있거든요.
조합이 갖춰졌어요, 지금.
네. 왜냐면 뮤탈은 <laughs> 언제나 그렇지만 찍히기 전 타이밍이 가장 <laughs> 위험하거든요.
이거 그나마 돈을 깨서 시간을 살짝 벌긴 하는데 지금 뮤탈 찍을 자원도 없어요.
네.
근데 지금 프로토스의 조합이 너무 좋아서
조합 좋아요. 조합 너무 좋아요.
네.
파수기 수호방패 있나요?
집정관에다가.
수호방패랑 역장 3방 쓸 수 있으면 역장 3방은 있거든요. 이러면 싸워 봄직하죠.
네. 거기다 추가 파수기까지 만들었습니다.
이거 담즙 쿨마다 던지면서 계속 맞춰야 되겠는데요.
저거 너무 너무 앞으로 왔어요.
적응을 끼고.
이거 앞으로 오면 프로토스가 계속 싸우겠는데요?
네, 들어 싸우죠. 추가 병력까지 보내면서 역장.
이거 그리고 정면에 있는 펄쩍스 정리하면 그대로 위상모드 켜고 추가 병력 소환 가능하죠?
아케이드 해주고. 네. 자, 지금 담즙 쏘면서 좀 어떻게든 숫자를 줄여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여기 집정관 라인과 추가 병력 라인.
네. 저가 양이 부족한 건 아닌데 조합이 약간 불리합니다.
이거 조합이 많이 불리하죠. 병력은 이전에 이미 펌핑을 해놨기 때문에 생산을 잘하고 있긴 한데 홀드 컨트롤 플러스로 개별충이
자, 1벌레 컨트롤.
네.
담즙이 제대로 떨어져야 막을 것 같을
아, 근데 병력이 밀려요.
네.
상황인데 이거 뮤탈 가려다가.
자, 힘 앞에.
네, 황강호 선수의 순간 컨트롤은 좋았지만 문제는 불멸자와 집정관 비중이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닙 아케이드 컨트롤이 너무 좋아요.
그렇죠. 불멸자 3개가 지금 버티고 있고요.
불멸자 다 살린 상태로 집정관이 이제서야 하나 터졌습니다.
네.
이런 광전사 한 줄 더 생산했을 때 저그가 힘이 좀 빠지죠.
네, 담즙이나 그 우클릭 강제 어택 명령이 자꾸 집정관에게 쏠리게
네.
어우!
되는 것만으로도 아,
네, 들어주고 하나, 저기 광전사 들어가죠.
아, 근데
힘들죠?
GG!
GG.
GG!
닙 선수 두 번째 경기 이 조합이 바탕으로 위로 돌아 주력변에 무너뜨려 승리 따냈습니다. 최종전 가네요.
이 경기를 내줌으로 해서 탈락을 했지만 사실상 이게 정말 뼈아픈 패배죠. 상대방의 트리플을 빼면서 훨씬 더 좋은 상황을 만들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조금 더 욕심을 냈었던 게 독이 되면서 좀 아쉽게 됐네요. 근데 닙 입장에서는 확실히 좀 살아있다.
네.
WCS에서 왜 한번 작년에 휩쓸었는지 보여주네요.
네. 그렇죠. 이 저그 황강호 선수를 이 조합으로 무너뜨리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네, 사실 그 트리플 공략되는 시점만 하더라도 프로토스가 상당히 불리했어요. 그때 그 정도에서 저그가 바로 다음 그 순서를 밟기 시작했으면 닙이 아무리 잘하더라도 당장 쫓아가기 어려웠을 텐데 일단 그때 맞고 난 이후에 상대의 약점을 공략하려는 그런 모습이 인상 깊었습니다.
네. 최종전 매치가 확정됐습니다. 최종전에 닙 선수 올라가서 한이석 선수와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닙 선수, 한이석 선수의 경기 잠시 후 함께하겠습니다.
They could to raise him good, and he did the best he could to raise hell. Run as fast as you can right out of that door. He wanted more. How did this moment come about?